근데 잘 피하네. 한 대?
쓰러짐.
나이스.
전멸.
Oh, it was like three of them.
어, 삼 대 괜찮은데?
뒤에서 소리.
어, 졸라 못 쐈는데 죽을 뻔했네.
일어나. 어서 가자.
시간 되나? 아, 되네, 되네. 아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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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어디 상처 좀 보자.
<laughs>
아예 한 팀 있어 여기.
아, 서로.
나 다운.
너 확실히 다 새끼야.
Oh shit.
전멸. 하나 다운됨. 이쪽 옥상 하나.
저기 있는 것 같다.
전멸. 요 안에 있을 거임.
저기 있는 것 같다.
쓰러짐.
난
하나 쓰러짐.
또 그 살아나야 된다.
어디지?
아, 개딸핀데 저거. 햄버거는 인정이지. 앞에 적. 쓰러짐.
아, 우리 걸어 멀어. 거리 멀어. 거리 멀어 지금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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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심하게 할게요. 소심, 소심.
나 지금 유탄 발사기 들어갖고 속도 너무 느려. 추처시. 아, 얘만 잡고 빨리 빼자 그냥.
쓰러짐 담벼락.
아유, 잠.
전멸, 전멸, 전멸.
하나 없어.
다 깨고.
아, 진짜 담배.
오케이.
<laughs>
쓰러짐. 브릿지. 살렸네? 살린 건가? 아, 살린 거구나.
아, 여기서 올라간다 진짜. 대피.
개핀데.
전멸.
집안과 집 바깥 싸우는 중.
오케이.
어, 뭐다 이거.
요거 지금 요 세요. 얘네들.
쓰러짐.
나감.
쓰러짐. 전멸.
나오지 마세요!
쓰라타 안 쓴 사람.
난쌤.
나, 나, 나.
아, 아, 나머지 챙겨주세요.
나이스! 전멸.
우리 오른쪽 조심.
잡았어요?
못 잡았어. 두 명 다 살아있어.
이 새끼 나와 임마.
다운, 둘 다 다운됨. <laughs>
오른쪽에 한 팀 있었어요. 뭐야?
난 좋대.
아!
왜 죽었어?
아, 내 테레민 맞고 누웠구나, 얘. 스트렐라.
어, 앞에. 내 앞에 있었어.
나이스.
아,
왜 내렸냐? 진짜 이 고스트 때문에 애들 다 죽었다.
오른쪽.
아유, 저거
잡네.
이 층에 있었는데?
위치 걔 내려와서 잡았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무장 던져줘요.
도망가.
무장 던져주지.
옆에도. 앞에 저 있어. 앞에 있다, 앞에.
와. 내 뒤에 하나 더.
한 놈 잡았다.
내려와. 왜 안 팔려? 내려와, 내려와, 더 내려와.
전멸.
잡았, 잡았어요, 잡았어요. 전멸, 전멸.
아, 분노.
굴락인가?
아님, 혼자, 혼자 떨어져 있어.
옥상인가?
이유는 모르겠는데. 전멸. 아, 여기 먼저 잡읍시다. 쟤도 올라올 거니까 이제.
어, 온다, 온다. 여기.
좀 더 나오면 할게요.
쓰러짐.
에바다.
밖에 쓰러짐. 집지요.
오호!
나이.
가트렐라 전멸됐어요.
어, 앞에.
오, 쉣.
어, 저거 현자방이다.
쓰러짐, 쓰러짐.
어디?
아.
개사기네.
저기 있는 것 같다.
개피.
오케이, 확인.
하나 더 그린시였어.
안 돼! 야!
무장, 무장도 부른 것 같은데. 탕 소리 들리지 않아?
멀어서 못
우후! 하나 쓰러짐.
아, 이 공항에서 쏘네.
어우, 터치. 아, 안 돼.
아니, 공항에서 나는 어쩔 수 없네.
아, 하긴.
힝. 구해주고 싶었어.
일단 세 개 떨어짐.
응기!
우와우.
팀전멸.
아, 얘들 떨구는 거 기다리고 있네, 이거.
맞춤. 다시는 저공비행하지 마라. 하게 쓰러짐.
아우.
<laughs> 빙글빙글 도는 거 개웃기네.
바로. 와, 쉣. 아, 그런 듯. 쓰러짐.
호호, 쉣. 한명 더
쓰러짐.
왼쪽, 왼쪽 격납고 언덕에 두 명.
아, 다운킬인데? 아, 저게 안 놓네.
창고 뒤.
뭐야, 유탄.
와, 와.
저거 뭐냐?
어, 어, 이거 뭐야. 이거 부딪혀 죽을 것 같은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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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갈려, 거기!
아, 냅둬봐요, 냅둬봐요. 어, 올라타서 죽을 것 같은데?
야, 너 갈려!
오! 야, 너!
야! <laughs> 와. 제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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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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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오, 씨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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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 놀래라.
저한테 더 쏘는 것 같아서 겁나 무서워.
와, 쟨 진짜 전설이다. 그 찐따 같은 굴라크가 맞냐?
진짜 개멋있다.
짱먼데?
저 무인 한번 돌려볼게요. 이거 그냥 붙어버릴게요.
아, 붙어, 붙어. 붙으면 안 맞을 듯?
안 맞아.
오, 야, 왜 이렇게 떨어지냐, 오.
오, 야, 위험했다.
자, 뛰어내렸다.
확인.
아이, 뭐, 누구들, 어, 그거?
따라가자.
아, 나 왜 다리가 부러져? 와, 나 진짜 열받아.
자,
예. 내 화려한 무빙을 보아라.
와, 이게 확실히 안 나네.
이거 이쪽 조심, 이쪽 조심. 빨핑, 빨핑 조심, 빨핑.
아.
확인.
우측에 세 명 넘어갔어. 능선으로.
오, 쉽다.
나이스.